넌 내려오라 그 나무 아래로 인생의 마음 그를 지으시니 앞으로 오래 외로웠던 너의 지난 삶에서 나와 넌 내려오라, 넌 내려오라, 내게로 오라.
오늘 함께 나눌 말씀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칠, 십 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일곱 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오늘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로 십 절을 본문으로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선명한 살아계신 증거가 한 주간 동안 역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의지하는 자의 삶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자, 여러분, 교회를 떠난 많은 사람들의 공통된 이유는 예수님이 싫어서 떠나지 않습니다. 교회를 떠난 많은 사람들의 이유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 때문에 떠납니다. 우리로부터 상처를 받거나 실족해서 교회를 떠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한번 교회를 떠난 사람께 질문해 보십시오. 예수님 싫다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신앙의 성숙이란 무엇입니까? 신앙의 성숙이란 내가 얼마나 열심히 주를 섬기는가, 내가 얼마나 열심히 예배를 드리는가, 이것에 머무르지 않고 신앙의 성숙이란 나 중심에서 타인 중심으로, 그리고 타인 중심에서 공동체 중심으로 마음의 중심이 나에서 너로, 너에서 우리로 옮겨가는 것, 그것을 신앙의 성숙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육체적인 삶의 성숙도 이기적이었던 어린아이에서 성장하면 사회를 배려할 수 있고 나라를 위해 생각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갖는 것을 성숙한 성인이라 하는 것처럼 신앙의 성숙도 나 중심, 내 마음, 내가 좋아하는 것에서 타인과 공동체의 마음으로 번져나아가는 것, 그것이 신앙의 성숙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그 성숙한 제자의 길을 우리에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 우리 신앙을 잘 점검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본문은 누군가 나로 인해서 실족하면 연자맷돌을 목에 걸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낫다, 이렇게 아주 파격적인, 아주 과격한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 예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중요한 겁니다. 아마 여러분 성경에 빨간색 글씨로 되어 있죠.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본문에서 핵심은 이 실족에 대한 주제, 아, 너무 과격하신 거 아닌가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실족시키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을 주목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 나로 인해서 실족을 했다, 그것은 과연 나와 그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 실족을 대하시는 예수님의 판단이 이렇게 치명적이라는 것을 보면, 아, 실족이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큰 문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나와야 할 직분자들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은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공동체는 권위와 질서가 어그러지면 공동체는 세워지지 않습니다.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 내 자리를 지킬 줄 아는 것입니다. 이 질서가 우리 교회에 회복되지 않으면 곳곳에 실족하는 자가 생기게 됩니다. 그 실족하는 것은 해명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우리가 우리의 자리를 지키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문제들인데, 여러분 공동체가 세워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러분의 직분의 자리를 지켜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직분만 지켜도 이 자리가 가득할 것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예수님께서 그 실족을 상당히 무겁게 보십니다. 이걸 여러분 꼭 주목하셔야 됩니다. 바다에 빠져 죽는 것이 낫다. 이거 과격하죠. 예수님이 실족에 대해 얼마나 무거운 무게를 두고 계시는가.
이거를 집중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한 영혼보다 귀하게 여기는 것이 없으시기 때문에 실족을 죽음의 무게만큼 두라는 것입니다. 이거를 안다면 내 자리를 지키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삼 절 말씀은 이 실족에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갑니다. 자, 삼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자, 실, 네, 실족시키지 않기 위해서 침묵하라. 아, 내가 괜히 말했다간 이거 누구 실족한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삼 절은 우리에게 실족시키지 않기 위해서 침묵만 하는 것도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실족시키지 않기 위해서 누군가의 비율을 맞추는 것도 잘못된 거라는 겁니다. 무조건 봐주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때로는 형제가 잘못된 길로 가면 사랑으로 권면하라는 것입니다. 더 깊은 사랑, 더 책임 있는 사랑을 말하는 겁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 왜 직분자들이 빠졌느냐, 이건 여러분 실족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책임 있는 사랑의 권면입니다. 그것을 오늘 삼 절은 우리에게 말하는 겁니다. 만일 형제가 이스라엘 자리에 있지 아니하고 그 자리를 이탈할 때는 반드시 그것을 권면하여서 그 사람을 책임 있게 사랑하라. 더 깊은 사랑 우리에게 말하는 겁니다. 실족시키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깊이 들어가서 그 영혼이 잘못된 길로 갈 때는 권면하여 바른 길로 올 수 있도록 양육하라, 이겁니다. 이거를 다른 말로 말하면 용기 있는 사랑을 하라는 겁니다. 용기 있는 사랑. 뻔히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데 그걸 그냥 관망하고 있다. 이것도 실족 못지않은 예수님께 판단받을 일이다. 이거 우리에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공동체는요, 권징과 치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 직분에 맞는 행동을 하지 못하면 교회에서는 성경적으로 권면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이 작동하지 않으면 공동체는 질서가 어그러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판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경적인 사랑입니다. 공의가 없는 사랑은 건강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잖아요. 하나님 두려워해야 됩니다. 사랑과 두려움이 같이 있을 때 그것이 온전한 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이니까 괜찮아가 아닙니다. 사랑이니까 그 공동체를 힘있게 지켜가는 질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온전한 사랑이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영혼 섬김은 실족을 넘어서 책임지는 용기 있는 사랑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여 여러분 주변에 누군가가 어떤 직분자가 바른 길을 걷지 않은 것이 보일 때는요, 정말 충분한 기도를 한 후에 방관하지 말고 사랑의 동기로 권면할 수 있는 그런 용기 있는 동역자들이 필요합니다. 권사님, 기도 자리에 나와야지. 장로님, 기도 자리에 나와야지. 우리가 그 자리에 있어야지 라고 말할 수 없다면 우리는 병든 공동체. 그러나 그것을 권면할 수 있다면, 그리고 그 권면을 사랑으로 받을 수 있다면 우리 교회는 반드시 부흥하게 됩니다. 그러나 저는 이 용기 있는 사랑이 우리 공동체 안에 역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공동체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은 좀 더 들어갑니다. 자, 실족시키는 것도 범죄인데 더 깊이 책임 있는 사랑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더 깊이 들어갑니다. 자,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무조건 판단하고 정죄하고 이런 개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하라.
사랑으로 용기 있게 권면하라. 그런데 그 형제가 만일 돌이키면 너는 무조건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어떤 이탈과 어떤 연약함이 있었을지라도 그가 사랑의 권면을 통해서 돌이키면 너는 무조건 용서하라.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실족을 넘어 사랑의 권면을 넘어 완전한 용서까지 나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심지어 하루에 일곱 번이라도 완전한 무한한 용서를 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용서가 무한이기 때문에 그 은혜로 형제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자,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실족시키지 않아야 한다. 그리고 더 깊은 사랑, 용기 있는 사랑으로 권면할 줄 알아야 한다. 더 깊이 들어가서 어떤 형제의 문제랄지라도 그가 돌이키면 너는 무조건 용서하라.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뭐예요? 예수님의 제자는 한 영혼을 온전히 섬기는 자다. 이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제자들이요, 이런 반응을 보이네요. 자, 오 절 말씀 읽습니다. 오 절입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예수님 말씀 들으니까 도무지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런 사랑이 없습니다. 주님, 저는 못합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쉽지 않잖아요. 실족시키지 않는 거. 내가 뭐 실족시키고 싶어 실족시키나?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실족할 때도 있고, 그리고 용기 없어서 말 못하나? 괜히 말했다가 그냥 어? 나 때문에 시험 들었다고 할까 말 못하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공동체가 작동하지 못하는 거야, 건강하게.
믿음이 부족한 거예요, 우리가. 내가 어떻게 다 용서하나? 믿음 부족합니다. 자, 그런데 제자들이 주님 믿음 없음을 도와주세요 했더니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 그러니까 진짜 믿음은 겨자씨 하나만 있어도 놀라운데 그 진짜 믿음이 너희에게 없는 거야. 그러면서 그 진짜 믿음이 뭔지를 우리에게 설명하는 장면이 칠 절, 팔 절, 구 절, 십 절입니다. 자, 칠 절부터 십 절까지를 보면은 지금 새벽이지만 같이 읽어야겠어요, 여러분. 자, 이 말씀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뭘 말하는가를 잘 보세요. 칠 절부터 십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에게 곧 와 앉아서 먹으러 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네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네가 먹고 마시는 동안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칠 절부터 십 절까지 예수님이 주인과 종에 대한 관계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종에게 네가 수고했으니, 종이 주인에게 내가 수고했으니 쉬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종은 밭에서 신나게 일하고 돌아와서 여전히 주인의 식탁을 또 허리에 띠를 메고 준비하는 것이 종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주인이 다 먹을 때까지 수종도 듭니다. 그리고 다 먹고 나면 주인이 먹을 과일도 준비합니다. 그리고 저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종의 위치입니다. 모든 것이 주인의 소유입니다. 종은 자존심 없습니다. 주인의 기쁨이 자존심입니다. 주인이 기뻐하면 그게 내 자존심인 것입니다. 그게 종입니다. 종은 주인의 명령에 절대적 순종만 있습니다. 그리고 종의 생명도 주인에게 있습니다. 이것이 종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을 말씀하시면서 이 비유를 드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자들아, 너희가 실족시키지 아니하고 너희가 사랑으로 권면하고 너희가 끝까지 용서하는 거 너희는 못한다. 그런데 너희가 누군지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내 종이라는 것입니다. 너희의 주인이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너희가 종의 자리에서 안다면 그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닐 것이다.
주종관계를 칠 절부터 십 절까지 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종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주장해야 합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이 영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종들아 절대 실족시키지 말아라. 나의 종들아, 내 양이 다른 길로 가면 권면해 다오. 내 제자들아, 내 양떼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너는 무조건 용서해 다오. 너는 나의 종이다. 이 믿음을 잃지 말아라. 너를 주장하지 말고 너는 나의 종이다. 여러분, 이 믿음이 역사하는 교회는 말 하나 쉽게 던지지 않습니다. 나의 주인의 기쁨이 한 영혼이라는 걸 아는 종들이 있는 교회는요, 말 하나 쉽게 던지지 않습니다. 한 영혼이, 새 가족이 모든 것의 기준입니다. 여러분, 우리 어저께 새 가족 수료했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 와서 말씀을 오 주 동안 듣고 오 주를 수료했다. 여러분, 이보다 귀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들이 우리의 기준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주인이 그들을 가장 존귀하게 여기고 우리에게 맡긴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 많은 교회 중에, 그 많은 교회 중에 어저께 수료받으신 김관식 성도님이 오백삼 호 사시는데, 우리 정민식 집사님께서 부동산 업을 하시잖아요. 교회로 연결해 주셨어요. 그죠? 예, 중개를 하셨는데 우리 교회로 연결을 하셨는데 어저께 정민식 집사님께서 누구보다 기뻐하시는 거예요. 내가 부동산 계약한 것보다 더 기쁘다는 거예요. 그 기쁨이 종의 기쁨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전도한 자만의 몫이 아니고요, 우리의 몸된 공동체의 전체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공동체와 아닌 공동체를 분별할 수 있는 가장 선명한 기준은 한 영혼에 대한 자세를 보면 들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뜨거운 고단에 들어가면 내 속에 있는 믿음이 우러나는 것처럼 한 영혼이 교회에 딱 오잖아요. 그러면 우리 속에 있는 게 확 드러나 버립니다. 우리 정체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좋은이웃교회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한 영혼이 왔을 때 누구보다 기뻐하는 우리 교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온전한 몸된 예수의 제자 공동체다. 오늘 말씀이 그걸 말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내 마음보다 가장 작은 한 영혼이 마음이 우리에게 중요한 거예요. 이를 위해서 온 성도가 새 가족이 오면 그 사람 실족할까 봐 막, 아, 권사님 혼자 앉아있잖아, 빨리 가봐. 저도 어제 보니까 정기영 집사님이 어제 아프셔서 못 오셨어요. 아마 영상 보고 계실 텐데, 네, 몸이 좀 안 좋으셨어요. 근데 김관석 성도님이 항상 맨투맨으로 정기영 집사님이 맨투맨 했거든요. 근데 어제 제가 식당을 쭉 돌아가다 보니까 김관석 성도님이 정면에 사람이 안 앉아 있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제가 아이고, 빨리 누가 앉아야 되는데, 이 마음이 저에게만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의 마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주일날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다른 건 부수적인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 한 영혼이 마음이 행복한 거. 그러면 하나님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야, 내 아들을 보냈더니 이렇게 잘 챙기는구나. 내가 뭐라도 손에 천사 손에 들려가지고 좋은 이렇게 보내줘야겠다. 이래서 부흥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요, 아흔아홉 마리의 양도 중요하지만 맨 뒤에 있어서 길을 놓친 한 마리의 양을 주목할 수 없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맡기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가장 작은 영혼 새 가족에게 우리가 집중하면 하나님은 아흔아홉을 우리에게 머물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 한 영혼도 못 지키는데 아흔아홉 마리를 그 목자가 지키겠냐고요. 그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한 영혼을 사랑하면 아흔아홉을 묶어낼 수 있는 넓은 그릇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에요. 이 사실에 붙들려 있어야 돼요. 주인 노릇하면 자유를 잃어버려요. 주인 노릇하면 불쾌한 거예요. 주인 노릇하면 마음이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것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 어린아이라는 증거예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장성한 분량에 이르면 주인이 아니에요. 종이죠. 그래서 내 마음, 내 불쾌함, 이건 뒷전에 있는 거예요. 중요한 건 하나님 마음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은 누구냐? 제일 작은 영혼이에요. 그 영혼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저는 여러분, 우리 좋은이웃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도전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것이 진짜 부흥이에요. 그것이 부흥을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반드시 부흥하게 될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결론입니다. 믿음으로 사세요. 믿음으로 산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종으로 산다는 거예요. 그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에게 가장 귀한 것을 내가 존중히 여긴다는 거예요. 그걸 오늘 본문은 실족시키지 말아라. 그리고 형제들도 권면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무조건 용서하라. 이 세 가지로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이 믿음은 겨자씨만 할지라도 어마어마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와, 막 나는 할 수 있다 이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 믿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극히 작은 자 앞에서 겸손해질 수 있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사람을 살리거든요. 나 용기 있다, 나 믿음 있다 그러고 막 실족시키면 그건 여러분 아무것도 할 수 있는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 보시는 믿음은 사람을 살리는 믿음이에요. 우리에게 그 믿음이 역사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앞에 화면을 보시면 제가 말씀에 기도 제목을 정리해 놨습니다. 자, 함께 화면을 보시지요. 자, 어, 실족시키지 않게 하소서, 책임 있는 사랑하게 하소서, 무한히 용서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믿음으로 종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영혼 구원의 삶에 헌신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다섯 가지 요약해 놨습니다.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서 우리 삼 분 동안 말씀 붙잡고 주님, 진짜 겨자씨 하나만한 그 살아있는 믿음 내 안에서 다시 작동하게 도와주세요. 성령님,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해주세요. 영혼구원의 이 맑은 영성, 누구 막 관계 이런 게 아니라 맑은 영성, 영혼구원을 위해서, 아버지 마음을 위해서 시원시원하게, 명료하게, 분명하게, 그것을 위해서는 우리의 관계를 넘어서서 한마음 될 수 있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좋은이웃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이 마지막 때 우리 좋은이웃교회가 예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예수 제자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수많은 무리가 아니라 예수의 종들이 가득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충성하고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고백할 수 있는 그 겸손한 믿음을 통하여서 그 겨자씨 하나 같은 믿음일지라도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진짜 믿음이 우리 안에 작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가졌던 그 순수한 영성, 권위와 질서 안에서 공동체를 아름답게 살아가는 그 영성, 우리 교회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아가페를 통해서 우리 각자가 더 깊이 무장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새벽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 달려나온 사랑하는 성도들 기억하셔서 저들이 오늘 기도하는 제목마다 우리 하나님 놀라운 응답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풀어지는 은혜가 오늘 이 새벽 이 자리에서 나타날지어다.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